여러분, 요즘 미국 시장이든 한국 시장이든 사실 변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 오히려 시장의 지표를 보면 전부 나빠지는 지표만 나와요. 그런데도 미국 시장, 주식시장이 쭉쭉쭉쭉 올라가고요. 게다가 10월에 이게 단기간에 주가가 폭등한 것은요, 역대 최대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올라갑니다. 도대체 시장이라는 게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실적 기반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실적 기반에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주식시장은 요동을 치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말입니다. 그 주식시장을 요동치게 만드는 것은요, 미국의 금리 인상입니다. 이게 11월 3일 날 지금 금리를 인상하게 돼 있고요. 또 12월 14일에 금리를 인상하게 돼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입니다. 이게 언제 얼마만큼 인상하느냐를 두고 시장에서는 맨날 갑론을박입니다. 그러면서 적게 올린다 그러면 주식시장이 폭등하고, 또 옛날처럼 올린다 그러면 내린다 그러면 이게 뭐 속도 조절을 한다 이러면 뭐 올라가는데, 반면에 옛날처럼 그냥 강하게 인플레이션 파이트로서의 역할을 한다 이러면 또 주가가 떨어지고, 세상에 참 롤러코스터 장세도 이런 장세는 없을 거예요. 이번에는 여러분 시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도느냐, 이렇게 놔둡니다. 12월 FOMC에서는요, 자이언트스텝, 그러니까 0.75% 인상하는 겁니다. 뭐 11월에는 0.75% 인상하는 건 기정사실화 돼 있고요. 12월에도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한다. 이렇게 인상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어요. 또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서 보면 46.6%까지 높아졌습니다. 46.6%. 그러니까 12월에도 0.75% 인상을 한다. 이렇게 시장에는 메시지가 전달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 시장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움직이겠죠. 당연히 움직입니다. 그런데 진짜 웃긴 거는 보세요. 진짜 웃긴 거는 여러분 10월 11일까지만 하더라도 자이언트 스텝으로 할 확률이 60.2%까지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어요. 12월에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쭉쭉쭉쭉 빠졌잖아요. 10월 초에 주가가 얼마나 많이 빠졌어요. 그죠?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10월 20일경, 예, 이게 자이언트스텝 확률은 더 줄었어. 이제는 빅스텝 0.5%를 인상할 거야. 51.8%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예, 10월 20일부터 시작을 해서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는데 인정사정 없이 올랐습니다. 인정사정 없이. 다우산업 지수가 28,000대까지 떨어졌던 것이 33,000대를 바라볼 정도로 엄청나게 올랐단 말입니다. 아마 역사상 그렇게 올라간 적이 없을 겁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의 불안감이 크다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은 다시 말입니다. 지금은 다시 예, 자이언트스텝 하겠다는 거예요. 31일 기준입니다. 46.6%가 올라갔고요. 빅스텝은 45.3%로 줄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또 요동치는 거예요. 시장은. 오늘 나스닥 종합은 1.03% 144.3포인트가 빠졌고요. 988.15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11,000이 또 깨졌죠. 11,000이 깨졌습니다. 또한 말입니다. S&P500 지수도 이게 29.08 포인트가 빠져서 0.75% 빠졌습니다. 그래서 3,871.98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산업 지수는 좀 덜 빠졌어요. 예, 0.39%밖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128.85. 그래서요, 32,732.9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다우산업 지수는 생각보다 안 빠졌죠. 예, 이것은 결국 말입니다. 12월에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중요하다. 예, 이렇게 시장에서는 읽고 있지만 또 하나 11월 2일 날, 이제 오늘이 11월 1일이죠. 내일 이제 미국 시간으로 내일이고요. 우리 시간으로는 11월 3일 새벽에 발표가 될 건데 금리를 0.75% 인상한다. 이게 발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의 3.25%의 기준금리가 4%가 되는 시점이거든요. 자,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해야 될 거는 여러분, 실질적으로 부담이 됩니다. 예, 예. 미국의 기준금리가 4%가 되면요, 지금 주택의 어떤 대출금리가 7.3%거든요. 여기에 0.75%까지 올라간다고 쳤을 때 미국의 주택담보대출금리가 8%가 넘어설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예. 당장 높을 거예요. 근데 게다가 12월까지 올리면 8%가 아니라 주택담보대출금리가 10%가 될 가능성도 큽니다. 그러면 미국도 마찬가지 금리에 대한 부담이 있겠죠. 금리에 부담이 있으면 경기 침체 당연히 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요, 우습게 보는 거죠. 우습게. 시장의 지표들이 나아지는 지표들이 자꾸 보이니까 가계들이 지금 소비할 여력이 더 있다, 이런 보고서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연착륙이 가능하니까 지금 금리 더 올리겠다. 금리 올려서 물가는 어떻게든 잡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렇게 되면 소비 저는 위축된다고 보고요. 소비가 위축되면 기업의 실적들이 저는 빠진다고 봐요. 예. 금융회사들의 실적은 올라갈 수가 있겠죠. 반면에 제조가 올라갈까요? 유통이 올라갈까요? 예. 여기다가 기술주들이 계속 상승할 수 있을까요? 예. 결국은요, 저는 실적 장세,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투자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즘은요, 작은 소문 하나가 예, 주식시장을 완전히 띄운다, 이런 생각까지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늘 여러분, 예, 이 조심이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마구마구 투자하다가는요, 오히려 낭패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미국 시장에서 애플을 사신 분들도 있어요. 애플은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애플은. 그러더니 여러분, 그분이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야, 이 정도면 많이 올라갔다 하면서 그냥 다 팔아치우더라고요. 그리고 또 내려가면 사겠다는 거예요. 또 내려가면 사겠다. 안 그래도 뭐 금리도 좋고, 아니, 예, 환율도 좋고 하니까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예, 10% 15% 먹으니까 먹고 그냥 바로 팔아치우고, 그리고 나서 또 준비하더라고요. 요즘은 이런 롤러코스터 장세가 그런 예, 초우량주를 중심으로 해서 급등락이 반복이 되니까 그렇게 빼먹기 하시는 분들도 많다. 이런 얘기 저는 많이 듣고 있습니다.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같은 초보자는요, 시장에 함부로 접근할 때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시장은요, 뚫어지게 쳐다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한 지름길이라는 거 다시 한번 우리 머릿속에 새기자고요.